자, 시작을 좀 해봐야 되네. 지난 시간에 함수와 방정식의 관계. 자, 오늘은 함수와 부등식의 관계입니다. 부등식에서의 활용이라고 타이틀은 돼 있지. 함수와 방정식의 관계, 함수와 부등식의 관계. 자, 이제 미분이 거의 끝이 나갑니다. 수투는. 물론 뭐 살을 좀 더 붙일 내용들이 있지만 차근차근 하도록 하고. 자, 함수랑 부등식 관계는 뭐 고일 때부터 많이 봤어요. 그죠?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이렇게 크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그지? 어, 뭐 그래프가 뭐 얘가 이렇게 생겨 있고 얘가 뭐 이렇게 생겨 있으면은, 그죠? 이게 F고 이게 G면은 어느 부분을 가는 얘기야? 뭐 이런 부분을 가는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위아래 개념으로 보라는 얘기입니다. 그지? 예, 그런 얘기인데 고일 때는 이차 함수가 나오는 거고 뭐 지금은 삼, 사차 함수가 나온다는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그죠? 어, 똑같아요. 음. 그래서 함수랑 부등식 관계는 아무튼 위아래 개념입니다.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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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위에 있는 범위냐, 아래에 있는 범위냐, 뭐 그런 얘기를 우리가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 자, 뭐 이제 기본적으로 그래프를 우리가 이제 활용을 해서 문제를 풀면 되니까 앞에 내용과 연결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음. 문제로 바로 들어갑니다. 자, 문제 삼십일 번으로 갈게요. 하필 또 삼십일 번입니까? 자, 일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사 차 부등식인데요. 사 차 부등식을 배운 적이 없어요. 자, 이게 모든 실수 x에 성립하도록 하는 a의 범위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함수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다. 그지? 양변에 y는 y를 붙여라. 이걸 뭐라 생각하면 되노? 사 차 함수가 x축보다 항상 위에 있거나 뒤에 있는 x 범위를 좀 읽어달라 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 괜찮죠? 자, 그래서 사 차 함수 그래프를 등장을 시켜야 되니까 미분을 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제 얘를 뭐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두고요. 에프프라임엑스는 그냥 구한다고 생각합시다. 에프프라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나오지. 그지? 기본적으로 사 차 함수 형태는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생긴 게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생긴 게 네 개인데 기본적으로. 그지? 아니, 그거는 미분해가지고 어, 는 영을 놔서 물어보면 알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됐죠? 음, 그래서 자, 이거 나누니까 엑스 삼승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는 거니까 자, 얘는 실근 하나밖에 안 나오죠? 이거 풀면은 당연히 어떤 근이 나옵니까? 삼 차 방정식이 실근 하나, 허근 두 개 나오잖아. 그지? 그 그림은 어느 그림이야? 아, 얘네요. 그죠? 잘 등장은 안 하지만 하여튼 얘가 나왔어. 응? 응.
이런 거면 되는 거죠. 실근은 뭐 보나마나 이지. 이거 풀기 쉽지, 그지? 인수분해 그냥 국민 인수분해잖아요. 그지? 어, 유재석 같은 인수분해니까, 그죠? 어, 모르면은 좀 이상해요. 사람이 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야. <laughs> 어? 대한민국 사람 중에 유재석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건데, 그죠? 음. 간간히 있긴 있더라. 나이 되게 많으신 분들, 그리고 굉장히 어린 애들. 그지? 우리 딸내미 이런 애들은 몰라요. 우리 딸내미 다섯 살인데 유재석 누구니 하면 몰라요. 알겠습니까? 어. 자, 아무튼 이제 그런 분위기니까, 자, 일단은 그래프는 대략 뭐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야. 그지? 그리고 x가 이가 되는 부분이 여기죠. 어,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극소가 되는 부분이야. 극소. 어? 요거 영만 되는 x값, 실수값. 됐지? 그럼 이게 에프엑스인데 이게 모든 실수 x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은 당연히 x축이 뭐 이렇게 지나가거나 아니면 어떻게 지나가야 돼? 요렇게 접할 때까지가 인정이 되겠죠. 별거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어, 찾아낼 부분은 뭐 이런 얘기네요. 에프 이가 영보다 뭐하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냥 보시면 끝나는 거지. 됐죠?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에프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가 값이 제일 작잖아 지금. 음, 모든 실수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라고 그랬으니까 x축보다 위에 있거나 살짝 돼 있는 것까지 우리가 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대입하면 되잖아요. 이 대입하면은 이의 사승 십육 마이너스 육십사 플러스 a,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보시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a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나옵니까? 사십팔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니? 그지? 뭐 그렇게 해서 일단 첫 번째 문제 처리된다. 아시겠죠? 음. 자, 두 번째 것도 뭐 그냥 이어가는 내용이에요. 그냥 음. 에프엑스가 있어. 뭐라고 있니? 사 차 함수가 있어. 지엑스가 있어. 뭐라고 있는데? 삼 차 함수가 있어. 자, 에프엑스 사 차 함수, 지엑스 삼 차 함수에 대하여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문제 잘 보세요. 지엑스 그래프보다 항상 위쪽에 있거나 아니면 만나는 거, 그지? 까지 어, 인정을 하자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식을 세우면 돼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항상 위에 있거나 만나라는 얘기지. 그지? 그래프 우리가 일단은 이렇게 먼저 볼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지? 예. 그러면 이걸 어떻게 보면 좀 낫겠니? 이항하면 되겠죠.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이러한 새로운 부등식을 하나 만들면 된다. 괜찮죠? 그래서 A 범위 구하는 거니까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한번 빼봅시다. 빼보면 어찌 되노? 삼 엑스 네 제곱에다가 빼니까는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육 엑스 제곱에다가 오늘도 다항식 계산 아주 힘듭니다. 자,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십. 일 차항은 없죠? 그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우리가 보면 되겠지. 그치? 어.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함수를 새롭게 에이치엑스라고 이렇게 만들어 보자. 이제 얘랑 x축이랑 쳐다보면 된다. 알겠지? 그래서 오른쪽을 영 만드는 게 우리가 좀 더 낫겠지. h prime x를 구해줍시다. h prime x는 뭐냐? 십이 엑스의 세제곱에다가 천천히 하면 돼요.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지? 물론 사차함수 그래프가 이제 형태가 네 가지가 있겠지만은 어, 얘를 우리가 영도 보면 윤곽이 잡힌다는 얘기입니다. 삼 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에 따라서 사차 함수 그래프 모양이 바뀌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 자, 그래서 십이로 나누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는 영입니까? x를 묶어내면 인수분해 일로 갈까요? x 묶어내면은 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죠. 그지? 그러니까 x는 영이라는 실근 하나 나오고 x는 일은 중근이죠. 그지? 중근 나오는 분위기 어떤 분위기예요? 두 번째 분위기였잖아. 그지? 네, 이렇게 잠깐 쉬다가는 분위기. 그지? 근데 일에서 중근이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지. 이런 식으로. 이해되겠나? 아니면 이렇게 그래놓고 잘 모르겠으면 영 찍고 있잖아. 일 찍고 일 찍어. 이게 말이나 되겠냐마는. 어? 그래서 어떻게 해? 여기로 수술을 해, 수술을. 어? 탁 보시면 탁 이러면 될 거 아니야? 어? 어, 그런 분위기로 생각하면 돼. 음. 하여튼 f prime에서 영 되는 분위기가 잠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극대극소는 아니지만은. 그래서 여기 얼마? 영. 여기 얼마? 일. 됐죠? 네. 그럼 이게 이제 에이치엑스잖아. 이게 에이치엑스인데 에이치엑스가 항상 문제에서 보면 어 하여튼 항상 항상 always 어? 항상 위쪽에 있으라 그랬으니까 이 그래프가 항상 x축보다 위에 있거나 대인한 얘기지? 마찬가지 얘기네요. 그죠? x축이 그러면 어떻게 지나가면 돼요? 뭐 이렇게 지나가거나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지나가면 되겠지. 그지? 결론은 뭐예요? h 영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결론이겠네. 오케이, 영이야. Thank you bye. 됐어요? 어. h 여기서 영으로 드르륵 a 마이너스 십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와, 착하다. a가 십보다 크거나 같다. 너 좀 마음에 드네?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처리가 됩니다. 알겠죠? 자, 삼십이 번까지만 하면 문제 두 문제밖에 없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본적인 거를 파악을 좀 하시고 삼십이 번 풀고 이제 미분, 수태에 있는 미분 마지막 내용인 속도 가속도를 처리를 좀 하시면 되겠어요.
속도, 가속도가 나와 있어. 과학이야, 과학. 수학 아니야. 갑자기 수학 시간에서 과학 시간으로 바뀌어. 삼십이 번. 일 번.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참, 이런 거 잘 봐야 돼, 이거는. 아, 이거는 참 잘 봐야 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프엑스, no. 그 다음 문제입니다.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항상 성립을 하도록. 음. 자, a 범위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쵸? 어, 이것도 이제 그래프 싸움을 하는 거예요, 결국은. 어, 그래서 왼쪽에 있는 삼 차식을 에프엑스라 두시고 오른쪽에 이제 y를 둬서 우리가 이제 x축하고 이 그래프하고 보면 되겠지. y는 에프엑스만 보면 되는 거니까. 또 뭐 할 거야? 미분이나 해. 제일 쉬운 게 미분인데 뭐 f prime x는 뭐니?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됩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미분하지 말고 미분을 왜 하는지도 생각을 한 번씩 하세요. 미분을 왜 하는 거야? 그래프 그리려고 하는 거죠. 자, 그죠? 어, 어. 영 줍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는 영이에요. x는 영하고 x는 이 나와. 그치? 그러면 기본 삼차함수가 이제 어, 극대극소 갖는 분위기가 나오겠지. 그지? 어, 최고차 양수니까 어차피 이렇게 생겼을 거고. 그지? 어, 어차피 우리가 영 만들기 두 개 나왔잖아요. 음, 그래서 여기 영이고. 여기 뭐란 얘기야? 음, 이란 얘기지. 됐죠? 그럼 어디만 보라 그랬어요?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보라고 했으니까 여기만 보라고. 여기만. 여긴 보지도 마! 라는 얘기잖아. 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은 얘한테 물어보면 되겠네. 네가 딱 보기 제일 작아 보이는데 뭐, 그죠? 그렇지? 그래서 이 그래프가 에프엑스 그래프니까 자, 결론 뭐야? F 뭐야? 에프이가 영보다 뭐하면 되니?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 어렵지 않죠? 그치? 어. 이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팔 에프엑스에다가 넣자. 넣자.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a는 뭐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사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 그지? 어, 어렵지 않다. 음, 빨리 처리되는 부분이고. 자, 마지막 봅시다. 이 번! 진도 잘 나간다 이제. <laughs> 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 삼 차 함수와 이 차 함수. 닫힌 구간 영에서부터 이까지. 이제 불편하지 않죠, 이거 별로? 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런 뜻이야. 그지? x 범위가 불편하게 이렇게 적으면 되고. 자, 또 마찬가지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데 문제는 모든 실수가 아니라 차라리 모든 실수, 모든 실수면 더 쉬운데 이렇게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범위를 좀 잘 우리가 체크를 하셔야 되겠지요. 음.
자, 또 식 세웁시다. 어떤 식 세울 거예요? 어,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이제 넘겨가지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이렇게 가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어, 아니면 뭐 먼저 등장 없이 넘겨도 되고, 어, 아무튼 뭐 이렇게 우리가 처리를 좀 하시면 되겠어요. 뺍시다. 빼면 x의 세제곱. 뺍시다. 이 차 안녕. 뺍시다. 마이너스 삼 엑스. 뺍시다. 일 마이너스 a. 됐죠? 그러면은 이 함수를 그냥 새롭게 정의를 해. 이 함수를 너 에이치엑스라 그래, 이 자식아. 응? 음. 이거 x축이라 그래. 그지? 또 미분 한번 해줘. 날도 좋은데. 응? 이제 봄이 오는데 h prime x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영 두면 돼. 삼차함수 그래프 그릴 거야. 삼차함수 그래프. 뭐 기본 이제 이렇게 그려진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음. 하여튼 뭐 요게 지금 x 값이 어, f, 그러니까 도함수 미분한 거 영 만드는 음, 값이 영 만드는 값이 두 개 나오죠. 그지? 응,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x는 뭐 나오니? 풀마 일 나오죠. 그래서 여기가 뭐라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고 여기가 일이라는 얘기고. 이건 뭐 상식이잖아. 그죠? 상식이잖아. 자, 뭐 잘 봐야 돼요? x 범위 잘 봐야 된다. 그죠? x 범위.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영부터 이까지. 그지? 어, 영은 어디 있어? 여기. 이는 어디 있냐? 이쪽에 있어. 여기만 보는 거야. 나머지는 보지도 마. 이 부분에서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또 결론은 뭐예요? 에이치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어, 쉽게 설명 잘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는 뭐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요. 그죠? 쉽다, 그지? 음.